안녕하세요. Rx'd 팀 손탁업의 김유탁입니다.
인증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휴, 죽겠다. 삼십오 파운드 이십 킬로그램 바 하고 음. 칼로리 하고. 준비됐어, 타가?
네.
Rowing 칼 보이기 주긴 했죠?
어, 아, 바, 봤어. 확인 나오긴 나와, 숫자가. 준비됐어?
네.
누를게.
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고! 은정아, 다리 나와.
네, 좋다.
가볍게 가볍게.
차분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거 아닐까봐.
나이스.
몸에 힘이 너무 안 들어가 있어. 좀만 더 힘주면서 해. 필요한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리셋하고, rowing 리셋하고.
잘하고 있어.
일 분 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유지만 해, 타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힘 너무 주지 말고 쭉 가볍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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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 아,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았어.
리셋하고 땡겨.
앉아!
타, 길게 타, 길게. 힘들수록 길게 타야 돼. 좋다.
아, 너무 좋고요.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파이팅!
다 타, 타, 타.
자, 바벨 가볍게 해야 돼. 알았지? 아까처럼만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침착하게.
나이스.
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하나! 오케이!
나이스.
야, 너는 달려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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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리셋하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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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가 길게 타, 길게.
당겨! 당겨! 대가리 방금 당겨!
타, 길게 타야 된다니까.
옆에 보지 마!
밟아, 밟아. 오케이, 잘한다.
야, 밟아, 밟아, 밟아! 마지막이야! 뭐야, 좋아, 뭐야, 좋아! 힘 줘, 힘 줘! 더 길게 들어가!
너무 짧아, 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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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사십 초 들어올 수 있어. 땡겨.
십오 초!
땡겨, 땡겨. 들어올 수 있어.
십 초!
십 초.
오 초!
오, 사, 삼, 이, 일, 고! 아, 오케이.
아, 멋있다.
하기 몇 할 거야?
타가 몇 할 거야? 이거 자리 좀 옮겨야겠다.
이거
그거 그거 끼면 돼, 그거 끼면 돼.
응.
봤나?
아, 너무 잘했어.
어, 너 앉은 데에다 막, 나.
아니 아니 여기다 놓으세요.
어, 거기다 놔. 밥에.
내도 내도 내도.
하긴 큰일 났다.
로잉이 나와줘.
나 항상 느끼는 거지만 충이 튀거든.
이제 유탁이 눈깔 눈깔 도는 거 본다 이제.
직관이야, 직관. 보여주나 오늘?
갑자기 클립만 하면 눈이 돌아. <laughs> 그러니까 눈이 돌았어, 눈이 돌아.
보여줘.
진짜.
야, 저거 다리 개 무거울 텐데 클린.
이따 상현이 형 잡자 그냥.
이미 잡혀 있어.
놔주지 말자.
그냥 어.
그치, 저게 맞는 말이지. 놔주지 말자.
잡은 물고기 놓치지 말자.
형 누나 거기 놔주면 안 돼?
여기 냅둘게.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거기다 놔둬. 거기다 냅두면 앵글이 안 나가니까.
맞아 맞아.
굉장히 물도둑이야 뭐야. 물 좀 뽑아올 거야?
오늘 왜 이렇게 웃기냐?
누가 딱 아니랄까 물 엄청 많이
둘 다 둘 다 조금 헛.
맥주 많이 먹고 땀 많이 흘리고 물 많이 마시고. 물 마시고 벨트 차고 물 마시고.
저희들 팀인 이유가 있잖아.
좋았어.
이제 내일 둘 다 만나면 턱에 물 뿌려줄게.
하지만 타기엔 기합이 있어.
그럼.
은정 누나 보고 보고 따라해야 돼요 이따가. 아니 내일 내일이래.
저 언니 몇 년 동안 안 뛰더니.
나중에.
기합.
파운드.
아 다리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 신경 쓰지 마.
진짜 휴식하면 돌아와 유탁아.
그래, 괜찮아. 어차피
아직 시간 많아.
어.
이 다리 아니라고 생각해.
넌 안, 안 힘들어.
안 힘들 거야.
이제 가야지. 오빠 몇 명 보고 있는데.
백육십오입니다.
백육십오야?
이거 뭐야?
오케이. 올리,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올려.
어, 올려, 올려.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삼십오, 이십오야?
예.
네.
타가 벨트 풀고 쫓아.
백오잖아.
아, 다리가 그냥 완전 못.
아니야 괜찮아. 말하지 마.
똑같이 내려가서.
천생연분이야 내가 볼 때 춘이랑 지금.
똑같은데.
아무것도 하지 말래.
타가 얘기했어 수익이는?
<laughs>
야 오늘 아무 왜 이렇게 개멋있는데?
아, 미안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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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이게 무슨 짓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은정아, 탑마 줘, 탑마.
아.
아 플레이트 집어 던지는디? 사람한테?
타가 할 수 있어. 그런 생각하지 마.
아니, 다리 너 다리 아니야 지금.
아, 저 영상 보고 싶어.
타가 충분해.
어.
타가 탐마 제대로 해.
클린 가벼웠어.
탐마. 손 제대로 말려. 어. 다.
아 유탁이 그 눈빛이 아니긴 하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끼를 품고.
나는 내 옆에 은정이 있으면 정신 더 사나워.
파운드.
백팔십오입니다.
백팔십오 파운드요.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집중!
할 수 있다.
개세게 뽑아 그냥 유탁아.
개세게 해야 돼, 개세게.
그렇지!
오케이! 집중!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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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백 원, 이백 원, 이백 원.
어, 채연이 따라한 것 같은데? 아, 채연이 안 오면 못 따라해.
하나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왜 안 도와줘?
아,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어디 갔어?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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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번 더 가는 거야.
후회 없이. 사.
유탁아 하고 하고 이 위로까지 할 수 있어.
물, 물 먹고.
충분해.
등이 등이
어, 어.
클린 개세게 뽑자.
실패. 오이공.
타가 할 것 같아. 충분히 할 것 같아.
할 수 있어.
충분해, 충분해.
한 번 더 박을래?
그냥 가야지.
이십, 이십 초에.
파운드.
이백 옵니다.
이백오요.
개세게 뽑아 유탁아.
파이팅!
오케이, 쉬었다가 한 번 더 하자.
오케이. 갖다 놓을게.
먹이 줬다 뺏는 거 같은데?
사십 초에 들어가면 돼.
높이는 괜찮았는데 좀 앞으로 쏠린 것 같아. 좀 더 너 쪽으로 가져와.
자, 지금 그때 그 파이팅이 없어.
아, 자신감 있게.
사십 초에 들어가면 돼.
그때 그 파이팅이 없어.
할 수 있어. 기야, 기야.
높이는 충분해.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어.
높이는 충분해. 똑같이 올리면 돼.
마지막 기야, 마지막.
할 수 있어.
부셔, 부셔.
충분해.
개세게.
타가 성공하고 임상현한테 반말하자.
사십 초에 사십 초에.
그건 안 되지!
파운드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백 옵니다.
이백오요.
오케이.
에이!
됐어, 뽑아.
길게.
그렇지.
아, 오빠한테 존댓말 해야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야, 나는 반말할 수 있어.
잘했어.
만들었다.
무게 인증할게요.
네, 어, 우리. 자, 제가 볼게요.
이거 실패요. 자, 십,
네. 오케이.
이십오, 삼십오.
오케이.
어,
한번 더 해.
처음에 이백오 실패한 십 파운드 빼고 십이요. 이십오, 삼십오,
오케이.
백팔십오.
손탁탁. 잘했어.
감사합니다.
어.
자, 고생했어.